수열의 뜻 복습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여기 수들이 모여 있습니다. 홀수, 이 수는 홀수 일부터 차례대로 홀수를 나열한 것인데요. 이런 식으로 차례로 수들을 늘어놓은 것을 수열이라고 합니다. 말 그대로 수들의 열입니다. 그리고 수열의 각 수, 이 수들을 항이라고 부릅니다. 수열을 일반적으로 이렇게 표현하고 이제 읽을 때는 첫째 항, 둘째 항, 셋째 항, 넷째 항 또는 제일 항, 제이 항, 제삼 항, 제엔항 이런 식으로 읽게 됩니다. 그렇다면 그 수열의 일반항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수열의 각 항은 그 항의 번호에 대해 정해집니다. 수열의 정의역은 자연수 전체의 집합 n이고 공역은 실수 전체의 집합입니다. 그러므로 함수로 f는 n, n에서 n, 다시 말해서 n의 함수값은 a의 n번째 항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림으로 본다면 첫 번째는 에이 일로 가고 두 번째는 에이 이, 세 번째는 에이 삼, n번째는 에이엔 이런 식으로 표현이 가능합니다. 이때 이 수열이 이 여기 위에서 봤듯이 식으로 주어지면 이 대입해서 그 식에 대입해서 에이엔의 값을 구할 수 있게 됩니다. 따라서 수열의 각 항을 일반적으로 나타내고 있다는 의미에서 제엔항 에이엔을 일반항이라고 합니다. 또한 일반항이 n인 수열을 간단히 중괄호 안에 넣어줘서 나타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문제를 풀어보기 전에 예제부터 풀어보겠습니다. 다음 수열의 일반항 n을, 에이엔을 구하여라. 첫 번째, 음, 이걸 보면 일단 제곱수의 나열입니다. 그럼 벌써 문제가 풀렸죠? 일의 제곱, 이의 제곱, 삼의 제곱, 사의 제곱 이후로 n의 제곱입니다. 두 번째, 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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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가 하나씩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걸 어떻게 식으로 표현할 수 있을까요? 일단 저희는 이걸 이게 무슨 규칙이 있는지 알 수 있죠? 곱하기 십입니다. 그러므로 근데 구는 십 마이너스 일이죠. 자, 이제 문제를 풀어보, 문제를 다시 한번 풀어보자면 구는 십 마이너스 일, 구십구는 백 마이너스 일입니다. 따라서 n항은 a의 n항은 십의 n제곱 마이너스 일입니다. 그럼 이제 여기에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여기로 갈수록 어떻게 되고 있나요?
일단 가는데 규칙은 없어 보입니다. 그러면 각자의 규칙을 보겠습니다. 팔은 이의 세제곱, 이십칠은 삼의 세제곱, 십사는 사의 세, 세제곱. 네, 답이 나왔습니다. n의 세제곱분의 일입니다. 그럼 이제 이거는 음, 마이너스 일과 일이 반복되네요. 일단 음수가 되려면 음수를 곱해줘야 하므로 음수를 곱해줍니다. 근데 값이 변하지 않고 부호만 바뀜으로 마이너스 일. 따라서 마이너스 일의 n제곱이 됩니다.